아, 자, 박위 어깨. 하나, 둘, 셋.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기적을. 중국어 형 뒷담 좀 해도 되죠? 어... 야, 휠체어 좀 잡아봐. 이거 엔진 오일이랑 뭐, 뭐, 뭐 얘기했어?
어, 얘기했어. 냉각수.
진짜 깜짝 놀랐다.
왜?
어?
왜?
차 갑자기 수온 끝까지 올라오고 삐삐삐삐삐삐 막 그래가지고.
아,
부동액이 갑자기 떨어질 일이 있냐? 아, 부동액이란다. 냉각수가?
냉각수가 부동액.
아, 그래?
어,
진성이가 좀 차 관리를 잘 하는 편이에요.
어, 너무 화나죠. 어, 다- 답답하진 않아요. 또 못하는 거는 내가 해주면 되니까.
진짜 카메라 있다고 저렇게 얘기하는 거 봐.
왜, 왜?
어?
아, 전혀 아니에요.
야, 진성 밥 못 먹은 줄 알았다. 차 아까 그래야 돼가지고.
여기 경사로 없냐?
아,
아, 근데 경사 저기 있어.
경사로 탈까?
경사로로 가자. 경사.
경사로 타?
어.
어떻게 지나갈 건데, 여기?
어?
아, 빼줘야 되지 않냐? 이런 거는? 아,
야, 이 헬스에서 이런 데 근육 쓰는 거야?
왜?
어?
아, 씨, 헬스하고 힘이 없다, 임마.
어? 몸 만들고 나한테 근육 쓰는 거야.
아,
솔직히 이런 건 다 없어져야 되지 않냐? 계단 같은 거?
아, 진짜 힘들다, 계단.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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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괜찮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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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야, 야.
일어났으면 피곤하다.
아이,
고, 고기 구우는 거 제일 싫다.
진성이 많이 시키나 보다.
그래서 내가 카메라 있을 때 고기 굽는 거 시키려고. 근데 카메라 앞에 있어도 뭐라 하네. <laughs> 어?
왜? 평소대로 하라며.
어, 평소대로 해라.
약간 츤데레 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성이가.
아, 잘 챙겨준다, 이거. 왜, 아니다.
잘 챙겨줘. 그러니까 아까 계단 내려오는 거 봤죠? 야야야야야. 좀 거칠게 챙겨줘요. 다치고 나서 제 기억에 처음으로 있는 애가 얘예요. 얘가 그때 군대에 있었는데 그 해병대 그 팔각모 쓰고 중환자실 맞, 맞냐?
뭔 개소리야.
아니야?
사복 입고 왔어. 그때 뭐 입고 갔는지도 기억난다. 흰색 티 입고 갔다. 검은색 바지.
그렇대요. 어쨌든 그랬는데 얘 목소리가 이제 날 부르는 목소리에서 그런 목소리는 처음 들려, 들었어. 진, 진성아 괜찮다 이러면서 하는데 뭔가 애정, 그냥 뭔가 툭 던졌는데 애정 깊은 목소리 있잖아요. 맞냐?
어, 그건 맞다.
니 나 다치고 며칠 만에 왔어?
니 다음날. 그러니까 내가 휴가를 나와가지고 이제 니한테 전화를 했지.
아니 근데
나보고 태우러 오라고. 울산역까지.
진짜 <laughs> 어이없지 않아?
울산역까지 태우러 오라고 했는데 니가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진짜 괘씸했어.
아 그게 아, 다시
내가 분명 나간다고 얘기를 했거든.
어.
그래서 이제 다음날 이제 야, 진성이 연락이 안 된다니까? 진성이 다쳤대.
어, 누가?
이제 나는 부랴부랴 같이 울, 울대병원에 있다고 하니까. 근데 나 이제 안 넣어주는 거야. 면회 시간이 아니라고. 그래서 아, 군대 복귀해야 되는데 지금 급하게 보고만 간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넣어주대 또?
어. 아 진짜?
어, 사람이 또 정은 있는 거야.
진짜 웃긴 게 뭔지 아냐?
뭔데?
아까 아까 왔던 샤샤랑 호성이 있잖아.
아,
걔는 어떻게 들어왔냐면 새벽에 와.
아,
새벽에 서울에서 왔다고 사투리 쓰면서 있잖아.
아, 아.
<laughs> 그러고 그러고 들어왔대.
아. 갔는데 애가 이제 맛이 가가지고 <laughs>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아, 진짜 뭔가 좀 큰일 났다 했는데, 근데 내가 또 진짜 잘 안 우는데 울진 않았어, 닐 보고. 근데 이게 좀 뭔가 이렇게 울컥한 거야. 아니, 좀 이렇게 눈물이 맺히긴 했어. 울진 않았거든.
울었네.
아, 울진 않았어.
솔직히 울었다.
기억? 그러니까 그때 어땠는지, 그때의 생각?
음, 이제 저는 중환자실이라는 곳을 처음 가봤어요. 그렇게 건강하던 애가 이렇게 이렇게 막 몸에 다 호수랑 막 이런 거가 이어져 있으니까 아, 참 복잡한 심정이었는데 이제 이름을 불러도 애가 대답이 없어가지고 아, 그때 참 심정이 어, 솔직히 눈물이 났어요. 눈에 눈물이 맺혔는데 이제 제가 거기서 울어버리면 이제 진성이가 너무 불행해 할까 봐 이제 좋은 마음으로 이제 기도해 줘야겠다. 그리고 뭐 잘 안 되더라도 자, 항상 옆에서 잘 챙겨줘야겠다. 그냥 그런 마음으로 그냥 다치기 전이랑 후랑 차이 없이 이렇게 똑같이 대해주고 있습니다. 네.
와야 맛있다.
당연히 내가 구웠는데 고기는 누가 굽냐가 중요한 거다.
아, 그 촬영할 것 같아? 재밌어? 아, 니네 왜 이렇게 잘하냐, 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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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이거 근데 대박이지 않냐? 재영?
뭐, 뭐,
이네 아빠가 이거 다 해놨대, 나 때문에. 경사로. 야, 대박이지, 대박인데, 저거?
왔나?
어. 야, 저거 시멘트 몇 포대 썼냐?
저거 두 포대?
두 포대?
같은데? 어.
누가 옮겼는데, 시멘트? 네가 옮겼나? 아니지?
기영이가 옮겼지.
<laughs> 와, 근데 이거 진짜 대박 감동.
어때?
어?
진성이의 영향일까요, 그게?
솔직하게 말하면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맞다고 생각해요. 진성 영향이 없지 않아 있고, 전에는 솔직히 주변에 휠체어 타는 사람도 없고 하니까 별 중요함을 못 느꼈는데, 진성이를 여러 곳을 많이 데리고 다니면서 그 중요함을 조금 더 깨달은 것 같아요.
지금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모습을 알고 있는 교회 친구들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아, 돌아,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뭐하고 지냈냐?
아우, 이상해.
맞지? 나 뭐하고 지냈지?
누나, 예쁘게 하고 오라니까?
왜? 갈까?
그럼 오늘 못 온다 했다 이가.
다 갈까? 네 시험 끝났나?
나 시험 쳤어.
니 뭐?
나 대학교 다닌다. 왜 웃지?
어?
왜 웃는데?
아니 몰랐어. 네가 얘기를 안 해줬잖아. 근데 뭘 찍었는데?
어? 어?
뭘, 뭘 찍었는데?
그냥 나 일상을 찍은 거야. 다큐, 다큐멘터리?
왜? 니, 니가 뭔데?
그냥 그렇긴 한데, 응?
일단 니 나오는 건 다 봤어.
어.
니도 이상한 서울말 쓰던데? 그래서 보면서 아.
자기가 서울말 쓰는 줄 알아. 지금도 그래.
나 지금 서울말 쓰고 있어.
엄청 좋아한다.
누나, 댓글 봤냐?
어, 나 봤어. 막, 뭐, 니 보기 유지태 닮, 유지태 닮았다던데?
어?
그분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할 뻔했어. 유지태가 누군지 모르시나요?
그 세 명이서 상원이한테 보내주려고 춤추는 동영상이
어, 나한테 있어. 그 누구랑 찍었지? 박진성이랑 니랑 정보문?
셋이서 찍었어 우리. 아니 누나랑 나랑 진성.
아니야. 그거 촬영을 내가 했고 나 없어 거기.
아니야, 우리 셋이서 찍었어. 이렇게 한 명 들고.
그건 나 없어. 그거 뭐야?
누나 목소리 진짜 커.
유상원! 아니 그니까 내가 찍어줬잖아.
아니야, 누나가 어, 야 유상원
야, 유상원!
유상원!
우리 한마디씩 했어.
어.
그때.
유상원! 지금 동영상 보낸 거에서 반대로 배워. 내가 병원에 갔어. 일반 병실 올라왔을 때.
야, 니 지금 죽었으면 지옥 갔을 거라고. <laughs>
나 이거 들었다.
근데 박진성이 너무 격하게 끄덕였어. 자기도 안다고.
맞다고? 안다고?
그때는 그냥 웃어 넘겼는데 좀 요즘 섬뜩하다.
누나가.
아니, 누나가 누나는 그냥 항상 섬뜩했고, 우리 찬양팀 그 누나 인도할 때 예배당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가잖아.
내가? 아, 내가?
좀 늦었어. 그러면 그때부터 긴장하고 이제
근데 말을 똑바로 해야 돼.
왜, 왜, 왜?
얘네가 좀 늦은 게 아니라 많이 늦었잖아.
많이 늦었지.
막 삼십 분, 사십 분씩 늦고.
자주 늦고 막.
근데 왜 늦었냐니까 니네 떡볶이 먹고 왔다 그랬잖아, 그때. 그래서 내가 처음으로 교회에서 욕했잖아, 니네한테.
애들이 떡볶이 먹으면서 뭐라 했는지 알아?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랬는데 누군가가 걔한테 걔한테 이러면서 더 먹고 가자 이러면서 누군지 모르겠네.
음. 음?
아 몰라 몰라. 솔직히 이런 게 낫다 이거 맞지?
맞다.
자연스럽고.
응.
<laughs> 뭐 좋은 말 해줄 줄 알고 기대했나.
그래도 한마디 정도는 있다, 이거. 아, 진짜 편집 많이 남았는데 내가 대구까지 왔다.
야, 그렇게 어떡하냐.
아니, 제발 설마.
음.
어?
설마 잘 쓰지?
어.
설마 좀.
응?
그러면 너 서울 간다고?
아니, 다음에 그 김포로 서울로 갈 수도 있어.
어. 김포?
어, 그때 되면 네가 와야 돼?
내가?
어.
간 사람이 와야지.
누나는 간 사람인데, 아, 그래, 울산 왔었지?
음.
음, 내가 올게.
친구들 만나니까 어때?
아니, 또 이렇게 카메라 들고 만나기는 처음인데 다치기 전이나 다치기 후나 똑같은 친구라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앉아있다고 휠체어 타고 있다고 봐주는 게 없어서. <laughs> 아니, 카메라 들고 가면 좀 좋은 말 좀 해줄 줄 알았는데 그냥, 그냥 냅다 꽂아버리네.
어릴 때 친구들한테 너는 어떤 존재였던 것 같아?
저요?
응.
그냥 박진성? <laughs> 어.
그래도 지금처럼 웃음 잃지 말고 항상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항상 이제 핸드폰을 보면서 뭐 영상 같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좀 뭐 이런 기적도 있다라고 이제 많이 또 얘기해주고 영상 같은 거 많이 보내주고 하는데, 어, 그런 것들 보면서 이제 이 사람들도 할 수 있는데 진성이도 이제 조금만 노력을 하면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진성이가 그렇게 사고가 나고 몸이 불편했었을 때도 저는 저 혼자 생각했지만 진성이는 뭔가 할 것 같더라고요. 혼자 찾아서. 그래서 결국 지금 이것도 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더 발전할 것 같아요, 진성이는. 뭔가 모르게 쟤는 언젠가 걸을 것 같고 <laughs> 더 막 자기 일을 찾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처럼 잘 했으면 좋겠어요.
진성이가 그 일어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신앙생활 잘 하고 그 안에서도 그 상황 가운데서 자기 할 일 잘 찾아가면서 잘 살면 좋겠어요.
제가 사실 위라클을 하면서 진성이한테 너무 고마웠던 거는 같이 함께 목표를 갖고 뭐 불가능은 없다, 같이 하자 이런 마인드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진성이도 곧 일어나겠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조금 그게 뒷전으로 간 건 아닌가 싶어서 그게 조금 걱정이 되고 뭐 나름대로 마-, 열심히 하고 있겠지만 옛날에는 너무 강했어요. 그 의식이. 나는 무조건 일어날 거다, 상원아 일어날 거니까 기다려줘 라는 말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엔 그런 말은 잘 안 하더라고요. 그쪽으로 조금 더 갔으면 하는 친구로서의 바람입니다.
아, 그때 진성이 다치고 나서 한 이백 명 정도 전국에 척수장애인을 연락을 했어요. 연락을 하면 할수록 그냥 척수장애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어느 누구도, 어, 거기서 기적이 일어났거나 이런 일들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연락을 하면 할수록 점점 점점 아, 이 척수장애라는 것이 평생 이렇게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조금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박위 친구가 와서 이제 하는 말이 이제 일어선다는 거예요. 자기는 걷는다. 그러면서 이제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마음 가운데 맞기는 맞는데 내가 지금 속으로는 그런 이야기했지. 지금 내 연락한 사람 가운데 한 사람도 그런 기적이 일어난 사람이 없는데 이런 마음이 좀 들었어요, 그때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박위 친구는 믿음 충만, 예? 그래 했고, 내 같은 경우에는 점점 점점 다른 사람들을 연락을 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 그런 question mark를 계속 머릿속에 좀 가졌던 것 같아요.
진성이한테 좀 하시고 싶은 말씀.
첫 번째는 이제 신앙이겠죠. 내 인생 뭐 내가 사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목적에 내가 맞춰 사는 것이 그게 제일 행복한 것이고, 그게 제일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는 좀 도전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사람은 어떤 여건에 있든지 도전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내고, 예? 몸이 불편할지라도 그냥, 그냥 거기서 그냥 자기 삶을 갖다 개척하면 또 하나님이 인도하실 겁니다. 그래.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예.
어, 처음 다큐멘터리를 찍는다고 했을 때 제일 처음 생각나는 키워드가 변화였어요. 그러면서 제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생각해보게 됐는데 내 상황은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결국에는 내가 변했기 때문에 내 주변 상황이 변했던, 변했던 거였더라고요. 제 주변 친구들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위축되어 있을 때는 아, 제 주변 사람들 또한 아, 장애를 가지면 위축될 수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 생각이 바뀌는 반면에 제가 사-, 계속 지금처럼 뭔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고 목표를 가지려고 하-, 가지고 무언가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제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저에 대한 생각뿐만 아니라 장애라는 생각까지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사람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 상황을 바꾸는 거는 자기 자신의 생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 또한 앞으로 어떤 상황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그 상황을 바꿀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거는 나뿐이라 나, 내가 변하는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어떤 신념이라는 게 생긴 것 같아요. 이 사고를 통하, 통해서, 이 경험을 통해서 또 내가 변하고, 내가 변함으로써 내 상황들이 변하고, 내 상황들을 보면서 내 주변 사람들이 변하는 걸 보면서 나에게 올 많은 상황들이 두렵지 않다? 기대가 된다. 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끝.
그런 거 한번 해줘. 끄덕끄덕. 슬로우 발견.
잘했어?